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쿠치폭폭의 쿠빠입니다. 모두 자전거 재밌게 타고 계신가요? 네, 조금씩 날씨도 풀리고 따뜻해지면서 점점 시즌을 기대하게 되는 요즘이에요. 네, 시즌 초반이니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자전거도 타고 따뜻한 쌀국수도 한 그릇 드시고 오는 코스를 오늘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의 코스입니다. 네, 전체적인 코스는 서울 동쪽에서 서쪽으로 달리는 코스였고 오늘 riding의 목적인 쌀국수집 오픈 시간에 모든 것을 맞추는 riding이었습니다. 네, 제가 쌀국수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같이 타기로 한 형님의 추천을 받아서 이 코스를 계획하게 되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오늘 riding 완전 대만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인생 쌀국수집까지 찾았어요. 네, 날씨는 조금 흐린 날이었는데요. 미세먼지가 요새 안 좋긴 해서 근데 이날은 보통 수준이라 매우 상쾌하게 다녀왔습니다. 언제 만나도 반가운 아이유 고개에서 uphill로 다리를 풀어보았어요. 아, 힘들더라고요, 역시. 힘들게 uphill 올라와서 여러분들 모두 다운힐은 시원하게 내려 쏘고 싶으신 마음이 있으실 텐데 다운힐은 언제나 속도를 줄여서 가야 합니다. 얼마 전에 아이유 고개 다운힐에서도 사고가 있었다고 해요. 모두들 속도 줄여서 안전 riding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약속 장소는 합수부였어요. 분당 쪽에서 탄천 타고 오시는 분, 그리고 잠실에 사시는 분, 그리고 저까지 중간 정도에 만나기가 합수부가 딱 좋기 때문에 그쪽에서 약속 장소를 잡았습니다. 어차피 또 잘 타는 형님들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약속 장소로 가기 전까지는 좀 쉬면서 가려고 했는데 쌀쌀한 아침이라 또 멈추면 더 춥더라고요. 그래서 안 쉬고 달리고 있습니다. 요새 season on 초반에 계속 느끼고 있는데 이 알리에서 구입한 long bib, 롱저지 구매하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가격도 정말 착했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퀄리티 강추합니다. 네, 이 달리면서도 사실 옷 잘 샀다는 생각을 하며 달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합수부 도착해서 형님들 만났습니다. 네, 저희의 오늘 목적인 쌀국수집 오픈 시간까지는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잠실철교를 건너서 한강 반대편으로 좀 달려보기로 했어요. 역시 타면서 계속 느끼는 거지만 자전거는 이렇게 혼자 탈 때보다 같이 팩을 이루어서 타면서 훨씬 안정감이 듭니다. 바람도 조금 불던 날이라서 서로 힘들 때마다 이제 선두 로테이션을 하면서 가고 싶었는데 이 반대편으로 건너서 이 김포 쪽으로 가는 길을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길을 잘 모르니 앞에서 끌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앞으로 팩라 나갈 때는 꼭 길을 숙지하고 나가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이 잠실철교를 통해서 한강을 건너볼 건데요. 이 다리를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올라가야 됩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오전에 이슬이 맺혀있는 땅에 이 cleat shoes가 닿으면 굉장히 미끄럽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알록달록한 잠실철교를 지나고 이제 성수 뚝섬 방향으로 달려가 봅니다. 이렇게 달리다 보면 성수대교도 지나고 동호대교도 지나고 이 잠수교까지 다시 건너는 코스예요. 네, 철교를 내려와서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지 갑자기 속도를 막 내시는 형님들. 이게 날씨가 약간 춥기도 했고 걸으면서 땀도 좀 식었기 때문에 지금 열을 좀 올리려고 속도를 내고 있는 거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이 잠수교를 건널 때는 조깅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아서 조심조심 하지만 좀 든든하게 사람들 구경도 하면서 건널 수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겨우내 형님들이 자전거를 못 타셔가지고 굉장히 속도를 내고 계셔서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겨울에 이렇게 꼭 타고 싶었는데 따라가면서 보니까 저도 굉장히 같이 붙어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속도를 내면서 뒤로 바짝 붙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uphill 후에 이어지는 다운힐에서 이렇게 속도를 쭉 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 안전 제일. 그리고 잠수교가 통행이 굉장히 많은 다리예요. 그래서 천천히 그리고 앞, 뒤, 양, 옆 잘 보면서 건너고 있습니다. 네, 이 잠수교를 건너서 반포에서 이제 쌀국수집이 있는 당산으로 달려가 봅니다. 네, 왜 이렇게 뺑뺑 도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텐데 이 앞에 모든 루트들은 쌀국수집 오픈 시간이 11시를 맞추기 위함이었어요. 네, 형들이랑 이렇게 중간에 힘들어서 몇 번 쉬면서 갔었는데 쉴 때마다 너무 추워져서 얼른 얼른 다시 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1시 오픈 시간 전에 이제 당산에 도착해버려서 김포 방향으로 조금만 더 달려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쌀국수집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네, 그렇게 도착한 오늘의 목적지 포옹남 당산점입니다. 이 쌀국수집이고요. 굉장히 유명한 집이더라고요. 11시 오픈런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엄청 급하게 갔는데 그래도 11시 오픈에 10시 50분쯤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네, 다행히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없었고 사장님께서 가게 안에서 따뜻하게 기다릴 수 있게 배려를 해주셔서 안에 들어가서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맛있었어요, 정말. 사장님께서 베트남 분이셔서 호치민 현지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바람 맞으면서 계속 자전거 타고 역풍 맞으면서 자전거 타고 했던 추위랑 피로가 이 국물 한 모금에 싹 풀리는 기분이었어요.
네, 여러분 이 코스 오늘 굉장히 강추드려요. 아마 반포 GS나 아니면은 탄천 합수부 이쪽에서 만나셔서 riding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반포나 탄천에서 김포 방향으로 계속 쭉 오시다가 이 당산역 수상택시 정거장이 보이면 왼쪽에 보이는 굴다리가 있습니다. 거기 굴다리로 들어가셔서 자전거에서 내려서 걸어가 들어가시면 바로 나오면 바로 앞에 이 쌀국수집이 있어요. 네, 코스 정하실 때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한 그릇 뚝딱 하고 나오니까 쌀국수 옆집에 사는 강아지 두 마리가 옹기종기 앉아가지고 지나가는 분들을 관찰하고 있더라고요. 귀여웠습니다. 네, 이렇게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다시 합수부를 향해 출발을 했어요. 확실히 자전거는 먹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돌아가는 길은 이제 저에게도 익숙한 길이니 저도 힘을 내서 한번 선두 로테이션 해가면서 끌어봤습니다. 근데 가는 길이 역풍이라서 정신이 혼미해지는 시점도 있었는데 이 선두가 힘들면 서로서로 로테로테 하면서 재밌게 잘 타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riding 코스 어떠셨나요? 아마 겨울에 자전거를 못 타시는 분들은 시즌 on 하면 정말 냅다 자전거만 타야지, 얼른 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계속 자전거만 탈 수 있는 코스보다는 가끔은 이렇게 여유롭게 따뜻한 국물도 마셔가면서 즐길 수 있는 riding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